오늘 아침 아, 제가 이렇게 신문을 보니까 이승만 다큐 건국전쟁 좌석 판매율 삼십이 퍼센트로 일 위, 이례적인 돌풍. 지난 주말에 아, 한 삼만 오천 명이 건국전쟁을 봤다고 합니다. 그런데 사 일 통계에 의하면 헐리우드 영화를 제치고 이, 아, 좌석, 아, 판매율이 삼십이 퍼센트가 됐다고 그래요. 놀랍죠? 예, 여러분, 이번 사월 십일 이 전략 중에 가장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건국전쟁, 이 이승만 대통령을 알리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 세상 역사가 이승만 대통령을 생매장시켰어요. 그렇죠? 완전히 역사 속에서 이승만 대통령을 보지 못하도록 만들었어요. 저 같은 경우 저도 뭐 지금 뭐 칠십, 요번 이월 칠일이면 칠십사 세가 되는데 칠십사 년 동안 이승만 대통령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. 그리고 그 사람은 독재자고 그 사람은 런승만이고 한강철교 끊어놓고 도망간 사람이고 하는 그런 온갖 잘못된 것들 다 그렇게 덮어씌워놓고 이승만 대통령에 관한 그런 것이 전혀 없었어요. 그런데 저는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알게 됐던 것이 삼 년 전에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사공이다 하는 계시적인 말씀을 듣고 난 다음부터 제가 이승만에 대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. 외국 책도 읽고 한국 책도 읽으면서 이 이승만 대통령은 어떤 분이 그렇게 표현해요. 한국보다 더 큰 사람이다. 이승만 없었으면 대한민국이 없었다 하는 그런 역사적인 사료들을 보면서 와, 우리가 너무 그동안 몰랐었구나 하는 그런 거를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말 지금 이 시기에는 이 건국 정신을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전체에 계속해서 확산시키고 있습니다. 이제 영화가 또 나올 뿐만 아니라 이제 교회, 교회마다 완전히 이 건국 정신으로 다시 새로워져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역사 교과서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마땅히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좌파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땅에 묻어놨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찾아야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이 칠월달 컨퍼런스에서 우리는 정말 예, 그, 아, 이승만 대통령을 건국의 아비로 모실 것입니다.
그 예언적인 행동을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생각들이 완전히 바꿔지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. 그래서 한 나라에 가장 그 나라를 부강시키게 한 것은 뭐냐면 건국 정신입니다. 대한민국을 설계했던 설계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정렬하는 게 아닙니다. 우리는 무슨 뭐 한동훈한테 정렬되는 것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건국 정신을 부인한다면 우리는 지지를 철회할 것입니다. 이 건국 정신을 지지하고 건국 정신 가운데 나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지지하는 것이지 어떤 사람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 나라를 설계한 이승만 대통령의 설계도는 이 나라를 가장 놀랍게 발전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이번 사월 십일 선거는 이승만 대통령을 부활시켜야 돼요. 생매장됐던 이승만 대통령을 부활시켜서 이 건국의 아비로, 우리가 존중하는 그 아비로 공경해야 돼요. 그래야 성경 말씀에 너희 부모를 공경하면 너희가 땅에서 뭐라고 그랬어요? 잘 되고, 대한민국이 잘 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건국의 아비를 아비로 모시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 이 일에 같이 하시겠습니까? 우리 나갑시다. 반드시 이깁시다. 반드시 승리합시다. 이번 사월 십일 날은 축제 함성을 부르는 날입니다. 할렐루야. 다 일어나세요. 다 일어나세요.